삐딱하게, 아, 좋네요. 사실 삐딱해 질태야 막 이렇게 요즘 애들은 그러잖아요.
<laughs> 그쵸.
예, 그래서 우리 푸른 공동체 살터에서는 앞으로 어떤 계획들을 그럼 가지고 있는지, 나아갈 뭐 가치와 공유 의미들이 있다면 또 홍보할 것들이 있으면 마음껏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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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 저희의 가치와 철학은 어, 저희 슬로건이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요예요.
오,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요.
예.
좋아요.
그냥 억지로 하지 말자.
그렇죠.
의무감으로 하지 말자. 사명감이라니 내가 행복하고 우리가 행복하면 더불어서 행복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어떤 건지 가능하다.
음. 그렇죠.
그래서 올해 좀 저희가 중-, 집중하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중 하나가 청소년 아이들하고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했던 일삼이팔 아이 스케치가 있어요.
음. 오.
그래서 일삼이팔은 이제 아이들의 나이 만으로 했을 때 중고이고, 아해는 아시겠지만 아이의 옛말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아해들. 어.
음, 어른도 아닌 것이, 아이도 아닌 것이, 스케치는 그 자체의 작품도 있지만 사실은, 어, 이렇게 과정에 또 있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그런 과정에 있다라는 의미로, 어, 제목을 좀 지었어요.
그렇죠. 오, 좋네요.
그리고 쭉 하다가 제가 개인적 사정이 있고 단체도 여러 가지 고민이 있어서 한 일 년 반 동안 쉬었어요.
아.
횟수로 이 년 동안. 그랬더니 지금 아이들이 고삼이 됐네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올해 새롭게 다시 함께할 친구들을 모집을 해서, 어, 월 일 회, 예, 요새 바쁘잖아요.
음. 원리대.
학원도 다녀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럼요. 바빠요.
그래서 일요일 날 집중해서 네, 한 네다섯 시간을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 집중해서 네다섯 시간. 아, 이거, 이것도 뭐, 이 공부가 되는 거 아닌가?
그럼요. 그래서, 어, 요새 아이들이 좋아하는 교육을 좀 진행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케이비에스 성우 되신 분 오셔서 발성도 알려주시고 또 이야기할 때 자신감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음. 아, 좋네요. 그렇죠. 스피치 교육 같은 거, 예.
그렇지요. 그다음에 장비에 대해서 좀 알면 좋잖아요.
음.
친구들에서 지금 배웠고, 아, 너무 감사한 게 관악구청에 계신 공무원분이 또 쉬지, 그렇죠.
아, 공무원분. 이 방송 많이 들어요.
쉬지 않고 오셔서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이들이 직접 찍고 시사회도 하고 서로 코멘트도 해주고 그래서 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아, 에프엠 너무너무 감사한데 관악에프엠에서 또 하반기에 저희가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아, 구월이 마지막 수업이에요.
네.
끝 수업 교육으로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음악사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또 여기 공동체 라디오 방송국에 대해서도 아이들 공부하면 수료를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네, 요즘 애들이 유튜브 안 하는 친구들이 없어요.
그쵸, 그쵸.
지금 저희 고삼인 우리 딸도 유튜브를 이제 본인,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방송, 뭐 남을 인식하고 남들이 원하는 방송이 아니라 자기가 어떤 표현하고 싶은 걸 하는 방송을 하는데 애들이 잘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고정 코너를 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가장 특이한 건, 어, 대본 없는 방송을 해요. 주제만 있어요.
그쵸. 리얼이네요, 완전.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그걸로 인해서 대학생활이 좀 달라졌고 본인들이 논문, 뭐 논설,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할 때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폐지할 수가 없어요. 이 모임은 또 이어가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또 환경에 대해서 고민하는 단체니까 도림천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laughs> 환경. 중요하죠.
그래서 예, 모니터링을 또 계속하고 있습니다.
도림천.
정기적으로.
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집 앞에 도림천이 운치가 있어요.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뭐 아침에 좀 산책할 때 안개가 끼면 또 그 날라오는 새들 있잖아요.
네네. 음, 그럼요, 그럼요.
와, 얼마나 이쁜지 그 새들이 거기서 도란도란 도림천에서 이렇게 자기네만의 그 사랑스러움을 뽐내주니까, 네, 이래서 또 이사를 못 가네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또 관악구를 제가.
그래서 살았다는 거죠. 하천이 살면 사실 뭐 우리도 같이 숨쉬고 있기 때문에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알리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도림천 하천에 그 벽화가 또 도서에 관련된 벽화들로 관악구 이 군데군데 이렇게 잘, 예, 벽화들이 잘 되어 있어요.
네네. 있죠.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제 그 산책로로 애들하고 이제 자전거도 타고, 예, 그 따릉이가 다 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어, 많이 하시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연계를 해서 도림천이 좀 활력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도림천이 그냥 멀게 뭐 산책만 하는 곳이 아니라 자연학습장이 좀 될 수 있도록 어, 하려고 합니다.
음. 네, 맞아요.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또 다른 것들 여기 쫙 적혀져 있는 것들 있는데 좀 홍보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왜냐하면 예, 그래야 이 방송 듣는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어, 뭔지 사실 마을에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거가 있어서 고민을 함께 하는 그런 커뮤니티가 많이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은데.
네네. 음. 네네. 아, 그렇죠. 저희 또 사무실이 역세권에 있어요.
음.
신림역 근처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나중에 또 홍보를 해드릴 테니까 찾아와서, 찾아오시면 또 차 한잔, 예, 드시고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고요.
네네. 음. 네네.
저희가 가족 단위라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 생태계, 사시사철, 하천기행도 하고 숲속기행도 하고 민물고기 기행도 하고 철새기행도 하고, 네.
오, 그래요. 생태계. 사시사철로. 음. 음. 오, 좋네요.
그리고 또 박물관 투어, 예, 서울 지역에 있는 뭐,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관악에 많은 것들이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궁궐이에요.
박물관 투어? 어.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궁궐 여행도 저희가 예, 예, 같이 합니다.
음. 궁궐이 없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또 있습니다.
예. 또 주민참여 예산으로 제가 또 협치 쪽에서 마- 자주 뵙게 되는데 주민참여 예산에 관해서도 좀 사업 및 향후 계획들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어, 현재까지는 내년에 이제 시행되는 올해 사업의 일 차, 이 차 심사는 다 끝났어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오늘 여섯 시, 바로 오늘이었네요.
어, 방금이요.
예, 온라인 투표 마감이 있었고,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저 그거 했어요. 제가, 예, 시민청 홍보 가면은 항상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막 뭐 해달라고 할 때 있는데, 어, 주민참여예산 여기 서울시 것도 있네?
예. 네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저도 서울시 하면서 또 관악구 거 하셨어요?
음. 네네네.
관악구면? 그래서 또 그것도 같이 했는데, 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은 되는 거죠, 그게.
네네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 퍼센테이지가 올해 처음 하는 거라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래도 우리 지역 주민들의 의견 반영을 하고요.
아, 음, 음,
어, 최종적인 건 조정협의회가 있어요. 구월 사일 날.
음, 음,
그래서 분과위원장님이랑 또 행정이랑 같이 조율해서 백 퍼센트를 하는데 아시겠지만 주민참여 예산제는 주민을 위해서 예산 편성권을 구청장님이 지역 주민한테 준 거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최종에 대한 심의 의결은 구의회에 있어요. 예, 십일월 달에.
구의에서.
그래서 저희가 한 시월 정도에 의원님들하고 또 간담회를 해서 또 의원님들도 아세요.
음,
예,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기 때문에 대부분 또 다 받아주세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또 저희가 놓친 거 있으면 또 의원님들 말씀 듣고 이런 자리 가지려고 합니다.
다행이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가끔가다 제가 협치 쪽에서도 가면 안 오시더라고요. 그 의원들이.
아, 네네.
의원님들이 안 와서 왜 안 오지? 막 이렇게.
바쁘신가 봐요.
아, 바빠서.
아, 그 지역은 있죠.
<laughs> 그렇군요.
예.
하여튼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희는 너무 좋거든요.
그럼요. 또 과정에는 많이 참여하실 수 있고 올해는 잘 못했는데 다른 자치구 몇 개는 또 동총회나 아니면 관악구 전체 총회여서 저희들도 음, 그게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어렵지만 내년에 좀 고민하고요.
음.
특이사항이 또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올해 어, 참여예산에 관련한 연구회를 좀 만들려고 해요.
네네. 네네. 아, 연구진.
하반기에.
어.
예, 그래서 행정도 굉장히 긍정적이어서 어, 구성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이 모여서 어떤 역할을 할지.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논의 중에 있고요. 어, 하반기에 또 참여예산 학교가 있어요.
아, 학교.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요새 트렌드가 협치.
맞아요. 네.
예, 커, 예, 그쵸.
거버넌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주민 참여예요. 내가 참여해야 되는데 관악구에서 가장 먼저 한 게 참여 예산제예요.
맞아요.
그래서 하반기 때 관심 있는 분들 수료를 하시면 위원 위촉에 우선순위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예, 먼저 교육을 받으시면 좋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마을 공동체, 뭐 사람이 함께하는 이런 거에는 자발적인 참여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럼요.
그래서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위해서 저희가 많은 홍보와 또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데 학교, 아까 말씀하신 그 학교에 예, 오셔서 좀 세세한 것들을 좀 배우고 그리고 거기서 수료한 다음에 또 위원으로 활동을 해주시면 또 워크샵 같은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럼요. 네네.
워크샵에서 또 마을 사람들이 만나서 함께 친해진다면 저는 사실 마을에 그 얼마나 참여하냐에 따라 우리 마을이 좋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럼요.
그런 마인드들이 이 방송을 듣는 우리 관악라디오가 좋다 청취자 여-, 여러분들한테 욱 하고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열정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다른 거 뭐 홍보할 거 있으신가요? 네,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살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에, 어, 청소년 아이들은 아예 스케치에 좀 보내주시고요.
네.
초등학교에 있는 가족 단위는, 어, 우리말 보물찾기도 좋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도 같이 해주시고요. 지역 주민 중에 몰라서 못하신 분 많은데 도림천을 같이 유지하고 관리하고 또 자연학습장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는 저희가 아, 도림천 지킴이를 모집하려고 해요.
네. 아, 도림천 지킴이.
예, 예.
네.
그래서 꼭 뭐 매달 매일 못 오시더라도 내가 늘 있는 우리 집 앞은 내가 어, 모니터링하리라, 아, 확인하리라 이런 마음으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의 내 집 앞 마음 그리고 내가 참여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신청곡 하나 강산의 노래로 준비하셨네요.
그러게요.
네, 길어요. 어, 제목이 길어요.
너무 길어가지고요. 예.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 연어들처럼.
네, 들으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유해주세요.
공유해주세요.